이제 영동고 통합사회 한국사 담당하는 안준입니다. 아, 박수 한번 주십시오. <laughs> 숫자가 얼마 없어서 네, 참여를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 나 처음 만나? 처음 봤어? 무료 들어왔지? 그치. 이름이 뭐였지? 왼쪽에 앉아가지고. 기억나요, 기억나. 뭐 들으러 왔어, 오늘? 전체적으로? 오케이, 알겠어. 일단 이제 어머님들한테 설명을 좀 할게. 알겠지? 네, 일단은 좀 이제 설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머니 지금 화면 보고 계시나요, 혹시? 아, 네. 아, 이쪽 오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편하신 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일단은 이제 매년 첫 시험에 이제 저한테 질문 주시는 이제 <clears throat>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제 국영수 공부 시간이 너무 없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방학 때 너무 바빴잖아요, 애들. 그렇죠? 근데 이제 내신 들어가면 또 바쁠 것이고, 중학교 때는 이제 우리 지승이 같은 경우도 A 맞았었지. 근데 이제 항상 잘하는데 사회한국사도 학원을 다녀야 되냐 이런 거 이제 물어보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1학기가 끝난 후에 혼자 있는데 점수가 너무 안 나온다 이런 말씀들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이제 바탕으로 해가지고 제가 상담을 항상 이맘때 항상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어제도 제가 영동 아마 안 계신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 통화를 한번 했거든요. 근데 이제 또 이 말씀 해주세요. 그래서 이제 학원을 꼭 다녀야 되냐, 그래서 이거에 대한 말씀을 이제 드렸었고, 아무튼 지금 이제 우리 아이들의 내신이 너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내신 반영 특히 이제 고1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어느 한 과목도 소홀히 할 수 없다라는 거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일단 보면은 이제 필수 이수학점 아까 제가 영동 들어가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1학기 2학기 합쳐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3, 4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한국사 1, 통합사 1 이런 식으로 이제 1학기 때 들어갈 거고, 합쳐서 14라는 거. 그래서 1년 동안에 굉장히 좀 크거든요, 범위가. 아니, 실수가 크기 때문에 이거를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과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그러니까 어중이 떠중이로 좀 공부를 할 거면 이제 뭐 굳이 그냥 혼자 공부를 해도 되는데 최상위 등급까지 가려면은 좀 도움이 필요한 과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정도 내용 잠깐 말씀드리고, 제 소개는 또 뭐 이 정도만 그냥 간단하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 내용은 뭐냐면은 이제 후기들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뭐 효율적이다. 그다음에 뭐 재밌게 수업 들었다. 뭐 그런 후기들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 바로 이제 영동고 관련해 가지고 이제 우리 영동고가 시험에 어떻게 나온지 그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은 그 자료를 펴볼래요. 자료. 우리 친구들도 자료 펴보고 어머님들도 자료를 한번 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동고 통합사의 시험 특징 및 요약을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이게 이제 뭐냐면은 제가 지금 다른 학교도 지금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 다른 학교도 수업을 하고 있는데 그 학교들은 어떻게 보면 가장 좀 정석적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좀 나올 만하게 나오는 그런 특징들이 있어서 제가 특이사항을 특이사항 없음이라고 실제로 적어놨어요. 근데 영동이 제가 맡는 학교 중에 가장 까다로운 학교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제 통산 한국사나 그런 편인데, 타 학교 대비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운 편이고 문제 유형도 좀 이제 근데 이제 문제 유형 자체는 좀 평이한 수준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개념 자체를 일단 어렵게 내는 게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다른 학교에 비해서 좀 안 나오는 유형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출제를 하고 있다. 근데 이제 이거를 갖다가 막 신유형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신유형까지는 아니고 그냥 어떻게 보면은 고3에 있는 그런 유형을 좀 가져다 쓴다. 유형만 가져다 쓴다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런 문제들, 그래서 생산 가능 곡선 이제 문제들이 이제 출제가 되고 있고, 이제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고리즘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아이들이 풀어야 되는 문제인데 이게 다른 학교는 두 개가 보통 나오거든요. 두 개가 나오는데 영동은 또 세 개가 출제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좀 독해도 많이 해야 되는 문제들. 그러니까 이게 개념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좀 쉬울 수가 있는데, 공부를 하면 쉬울 수가 있는데 막상 문제에 딱 이제 적용을 해보면 좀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독해형 문제들, 이걸 다 독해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각각 사상가의 입장들 또 어떻게 비판을 하는지 이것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보통 이거 하나 푸는데 아이들이 진짜 많이 걸리는 아이들은 7분 8분까지 걸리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나중에 뒷문제를 다 넘겨버리는 그런 이제 사태도 발생을 하고 있다. 이게 영동만의 이게 지금 좀 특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이제 약간 개포고랑 영동고랑 비슷한 유형의 문제가 많이 좀 출제가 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아이들이 이제 이거 점수 채점을 해가지고 점수가 맞는지 틀리는지 그 부분을 좀 채점하면서 풀어야 되는 문제인데 채점 한번 잘못하면 끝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영동고만의 다른 학교와의 다른 영동고만의 통합사의 특징이 있다면, 첫 번째는 뭐 서술형 없는 거 이런 건 일단 넘기고, 그 다음에 단순 암기형 문제가 굉장히 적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뭐 타 학교와 다르게 모든 문제가 자료 제시형으로 출제가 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 친구들아, 나 잠깐 봐볼래? 학생 나 중학교 때 보면은 사회 문제 어려워서 쉬웠어? 진짜 쉬웠지. 그 쉬운 이유가 뭐냐면 자료가 첫 번째로 쉬웠고요. 두 번째, 그냥 단순하게 이거는 이거다, 이건 이거다 이런 식으로 그냥 풀면 되는 문제고, 아이들이 아무리 못해도 보통 이제 벼락치기 하면 90점까지는 그냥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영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특징이 자료 제시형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래서 이걸 왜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어떻게든 풀긴 풀거든요. 근데 뒷부분 문제를 시간 부족해서 많이 날리는 이런, 다 찍어 일자로 찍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도 발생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영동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양질의 문제로 어떻게 보면 좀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아무 문제집이나 푼다고 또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학교 근처, 그러니까 이 근처 학교들, 그 다음에 영동만의 기출 문제를 변형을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좀 자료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차피 지금 우리 친구들아 공부 잘하고 싶어서 여기 온 거잖아. 그치? 그러면 최상위권까지 가야 되는데 이게 뭐냐면 여기 가기가 힘듭니다. 뭐냐면 이제 그러니까 참 중상위권까지는 어떻게 가거든요, 아이들이. 근데 영동은 최상위권이 너무 빡세요. 그래서 이 부분 좀 말씀드리고, 특히 이제 뭐 우리 아이들 그러진 않겠지만 중하위권들은 실제로 이제 사회는 다 찍어버리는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어떻게 분석이 나왔냐? 제가 모든 시험지를 전부 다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 분석을 해가지고 데이터를 낸 결과이고, 그래서 이거를 바탕으로 지금 말씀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영동고 한국사 시험 특징입니다. 보통 통사가 어려우면 한국사가 쉽고 한국사가 어려우면 통사가 쉽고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게 다 쉬운 학교가 대신에 모든 문제가 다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동 설명회가 사실은 제일 재밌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학교는 크게 특징이 없거든요. 예, 근데 거기는 진짜 실수하면 안 되는데 영동은 좀 어려운 <laughs> 내용들이 많습니다. 바로 뭐냐면 보통 이제 난이도 높은 편인데 이거 착각하시는 거 첫 번째, 난이도가 높다라고 하면은 뭐 고3 거 가져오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모든 한국사 문제는 교과서 안에서 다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과서 외의 거를 공부하면 큰일 난다라는 거. 왜 제가 이 말씀을 좀 드리냐면 이 지금 엄청 귀한 시간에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우리 어머님들이 아이들이 공부를 잘했으면 싶은 마음에 수능 특강도 가져다 <laughs> 풀게끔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 근데 단 부교재로 했을 때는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 단순 암기 형태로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영동도 한국사가 왜 어렵냐면 자료 분석형 문제가 다수 출제되고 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한국사 시험지는 보통 장수가 많지 않거든요. 근데 장수가 많아져요. 그러면 아, 이것도 역시 아이들이 독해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사료 제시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 그렇다면 사료는 어디서 가져오느냐? 영동시험의 특징, 사료는 교과서 안에서 출제하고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학교 교과서 탐구활동 내에서 출제하기 때문에 얘를 제대로 공부를 하면 된다라는 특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앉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영동고, 다른 학교와의 다른 영동고의 특이점 첫 번째, 다른 학교 시험 대비는 교과서만 달달달 외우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어떻게 보면 한국사는 크게 응용 문제라는 게 없기 때문에 보통 다 잘 하고요. 영동도 잘 합니다. 근데 영동에서 좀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보통 우리 통사는 문제를 많이 풀고 한국사는 암기를 많이 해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얘기를 하고, 통사는 제가 문제도 엄청 많이 주지만 한국사는 문제를 그렇게 많이 주진 않거든요. 근데 영동은 <laughs> 유형 정리를 좀 해야 된다. 한국사에도 유형 정리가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리면 이런 문제들 보시면 이게 굉장히 단순해 <laughs> 보이는데 좀 디테일한 문제가 있습니다. 보시면 밑줄 친 올해라고 나와 있거든요. 올해, 올해. 한마디로 이 연도를 정확하게, 연대가 아니에요. 연도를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모든 연도를 <laughs> 알아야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아이들 잠깐 보면은 뭐 이게 혈해누, 그 다음에 순성학교, 그 다음에 천도교, 그 다음에 국문연구소, 원각사, 전부 다 연도를 외워야 돼요. 연도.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거 보시면은 독해를 한 다음에 인천에서 철도, 아 이거 경인선이구나 라고 아시면 되고, 이게 우리 최초의 철도거든요. 최초, 혹시 연도 알아?
연도 알아. 나중에 어차피 이제 배워야 되니까 이게 1899년이에요. 1899년에 이제 나중에 경인선이 개통되었다 이런 것도 외워야 되고, 그 다음에 보통은 연대로 내거든요. 90년대 이렇게. 근데 얘는 연도를 외워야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 제가 외우게 할 때 철도 소리 어떻게 나? 쿠쿠쿠쿠 나잖아. 쿠쿠쿠쿠 이렇게 외우게 합니다. 아무튼 뭐 별의별 방식으로 외우게 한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건 단순 암기 형태의 문제고, 이 문제 잠깐 보시면은 한국사 문제치고 굉장히 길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이거를 독해를 다 하고요. 독해를 하고 이 왕의 업적이 무엇인가 그렇게 이제 물어보는 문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 지금 2024년 최근 문제입니다. 보시면은 가 독해하고 어떤 사건인지 알아야 되고요. 나도 어떤 사건인지 알아야 됩니다. 근데 아이들이 일단 이거 뽑아내는 것도 힘든데 중요한 거는 이 가나 사이 시기까지 지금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되고 있다. 그래서 이거는 다른 학교에서는 제가 보통 상난이도의 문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영동은 이런 문제가 다수다라고 말씀을 <laughs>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학교를 <laughs> 잘 왔어 친구야. 공부 열심히 하면 대신에 최상위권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에도 이게 이제 가장 최근에 제가 이거 전부 다 2024년 4년 지금 선배들이지. 선배들 지금 제가 수업했던 내용이고 우리 아이들이 이거 다 맞췄었던 내용이거든요. 근데 아 이렇게까지 내는구나라고 이제 아이들한테도 얘기를 했었는데 <laughs> 지금 이 문제 또 독해하고요. 독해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이거 이제 또 연도를 외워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호남선 1914년 어린이날, 그 다음에 치안유지법 25년, 을밀대 31년 이거 다 외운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끼워 넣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사는 다른 학교에 비해서 단순 암기 형태의 비중이 매우 적고 그 다음에 자료 제시형 문제가 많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사를 어렵게 내는 방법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교과서나 부교재에 없는 내용을 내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내냐면 보시면 나중에 교과서 본문 암기는 다 하거든요. 이게 진짜 하위권 아이들이 아닌 이상은 보통 상위권, 중위권까지는 교과서는 나중에 다 외울 거예요. 혼자 하는 아이들도 외울 거고 뭐 제 수업 안 듣고 다른 선생님 수업 듣는 아이들도 교과서는 외울 건데 이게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런 문제들 지금 아까 영동에서 보여준 문제랑 비슷한데 농상공부 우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보통 대한매일신보, 그다음에 대종교, 국채보상운동, 광제원, 화폐정의사업 이런 연도 다 외우거든요. 이게 어딨냐면 여기 있습니다. 본문에. 우리 중학교 때 본문 열심히 공부했었거든요. 근데 막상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지금 농상공부 같은 걸 물어보는데 얘가 어딨냐면 교과서 사이드에 박혀 있어요. 특히 우리 남학생들 디테일하게 안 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박혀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철도 연도 혹시 여기 보이실까요? 1899년 이런 식으로 출제하고 있습니다. 이거 여기서 출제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윗부분 여기서도 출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영동은 배점도 소수점으로 들어가거든요. 예, 그래서 영동이 좀 <laughs> 학교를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죠. 좋은 학교인데, 예, 그래서 좀 빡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과서 날개단과 지도까지 모두 완벽하게 정리를 해야 최상위 등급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또 어머님들이 저한테 주시는 이제 질문 또는 이제 한탄, 이게 실제 사례들인데, 이제 우리 아이 이과형 아이다. 그래서 수학과 굉장히 잘하는데 사회한국사 굉장히 못한다. 그리고 힘들어한다. 시험 기간에 맨날 벼락치기 한다. 중학교 때는 어떻게 버티거든요. 고등학교 1학년 때 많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가 보면은 이제 어머님들 오늘 많이 안 오셨으니까 어휘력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우리 친구에 하나 물어볼게. 통시적이란 단어 알아요 혹시? 지승아, 외부 불경제, 배당. 어머님들 아시잖아요. 그 주식. <laughs> 뭐 단어적으로 비슷해요. 뭐 공모주, 그다음에 우리 한국사에서 나오는 복벽주의 같은 거 들어봤어 혹시? 아무튼 이런 단어들이 이제 아무런 설명 없이 교과서에 딱 들어있기 때문에 어휘력이 많이 부족한 친구들이 좀 힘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근데 이거 4개 중에 저는 제일 중요한 건 이 벼락치기 하면 안 된다라는 거. 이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건 학부모님께서 저한테 이제 주신 문자인데 뭐 이런 건 나중에 거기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밤 11시에 <laughs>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신 내용이었고요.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의 사례를 잠깐 말씀드리면 다른 거 국영수 엄청 잘하는 친구였거든요. 네, 잘하는 친구인데 1학기 때 6등급 맞아가지고, 근데 왜 그랬냐라고 물어보니까 하기가 싫었대요. 그리고 막상 하려고 하니까 이제 시험은 다가오는데 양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좀 감당이 안 됐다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근데 2학기 중간고사 때 94점 맞긴 했거든요. 근데 이 친구 결국에는 정시 준비하기로 이제 그런 식으로 좀 상담이 진행된 친구입니다. 이런 내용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동고만을 위해서 이제 수업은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 첫 번째, 일단 반복을 계속할 겁니다. 그래서 무한 반복, 반복, 계속 반복을 한 다음에 시험에 나오는 부분을 압축 후에 완벽 정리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지승아, <coughs> 그때 무료 특강 들어왔었지. 선생님이 지리 정리해 줄 때 한 번에 쭉 정리한 다음에 계속 묻고 답하고 있었지. 기억나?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반복을 하고 그 다음에 막 이렇게 흐트러뜨려 놓지 않고 시험에 나올 부분을 딱 압축을 할 겁니다. 압축을 하고요. 제가 별명이 압축의 신이에요. 몸무게 빼고 다 압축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튼 압축을 완벽하게 한 후에 완벽하게 정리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 일단 제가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재밌는 수업입니다. 아이들이 재미없고 지루한 수업은 오지 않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제 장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지만 남학생들이랑 또 잘 맞아요, 제가. 여학생들이 싫어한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예, 그래서 남학생들이랑 좀 잘 맞는 편이고, 그래서 오고 싶은 수업을 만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멍하게 듣는 수업이 아니고 그냥 와서 아이들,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제 이 근처 아이들이 학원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좀 지쳐 있거든요. 그래서 수업에 와서 진짜 멍하게 이러고 있다 집에 가거든요. 그게 너무 싫어서 제가 수업 시간에 계속 묻고 답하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 PT 받는 것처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정리하는 방법이나 습관, 이게 이제 뭐냐면 우리 아이들이 지금은 뭐 어떻게 버틸 수 있는, 나중에 고2, 3 가면은 정보량이 많아져가지고 정리가 안 되는 친구들은 굉장히 힘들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우리 남학생들은 특히 정리하는 습관이 잘 안 돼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내가 글씨 봤던 거 기억나? 아무튼 그런 식으로 아이들 다 확인을 하는데, 진짜 심한 아이들은 어떤 정도가 있냐면 학교 선생님이 시험에 뭐 나와라고 했는데 그거 학교 책상에 그냥 적어놓고 오는 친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디 포스트잇에 적어놓고 축구하면서 버리고 오는 친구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고3 되면은 정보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게 자기가 소화가 안 돼서 막상 정말 중요한 건데도 다 버리고 다니는 그런 문제도 발생을 한다라는 거. 그래서 이번 1년 동안 어차피 제가 1년 동안 같이 할 친구들이기 때문에 사회나 한국사에서 이 과목에서 이걸 잡아나가야 되거든요. 정리하는 거는. 왜냐하면 수학이나 과학 같은 경우에는 워낙 풀이가 많기 때문에 지금 거기서 정리하기는 힘들지만 여기서 정리하는 습관도 좀 기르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뭐 수업하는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아이를 위한 관리 잠깐 말씀드리면 아마 이거는 대치동에 있는 모든 선생님들이 다 비슷하게 관리를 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저만의 좀 독특한 특징, 아니 뭐 자랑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조교 선생님은 복사하고 그 다음에 연락하고 그 정도 일만 하실 거고, 아이들 관리는 제가 직접 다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과제 내는 거 있죠? 과제까지 제가 일일이 다 관리를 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당연히 클리닉 진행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을 통해 가지고 이제 또 관리를 진행을 할 건데, 특히 이제 온라인 같은 경우에 제가 질문방을 만들어 놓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언제든 질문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만들어 놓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 이제 영동 같은 경우는 시험이 굉장히 어려워서 지난번 같은 경우에도 제가 시험 대비할 때 새벽 교재 안내를 잠깐 드리면은 뭐 이거 뭐 보시면, 아, 교재 제가 실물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이제 뭐냐면 이제 제가 현재 인강용 교재를 쓰는 교재거든요. 그래서 뭐 표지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이게 작년 제 교재입니다. 좀 사진이 들어가 있죠. 이거 낙서하면 안 돼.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이제 시간 초과 3분만 나갈게요. 네. 알겠어요. <laughs> 네.
압박을 주셔가지고. 네. 그 이제 보면은 영동고만의 교재거든요, 이게. 그래서 아무튼 이거 이따 또 말씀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교재는 앞에서 이제 오늘 뭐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하셔도 되는데 이거 작업을 제가 했습니다. 저희 학원에서 대표로 제가 이번에 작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강남권에 있는 기출문제는 제가 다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아까 제가 기출문제 분석한 거 보여드렸었죠. 그런 식으로 이제 전부 다 분석을 해놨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는 특히 이제 이거 빈칸 테스트 자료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통사나 한국사나 모두 이렇게 자료를 이제 넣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어머님들이 항상 저한테 더 주세요, 더 주세요 하는 그 자료인데 교과서 빵꾸 뚫어놓은 자료입니다. 한국사는 이게 정말 중요한데 1차로 이렇게 빵꾸를 뚫을 거고요. 그 다음에 2차로 제가 다른 데다가 또 뚫어놓을 거고요. 영동은 3차로 이런 데까지 다 뚫어 놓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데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지금 여기 대치에서 수업하고 있는 4개 학교 중에 영동 시험이 제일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런 부분까지 꼼꼼하게 다 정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혼자 이제 아이들이 어떻게 보면 좀 중학교 때는 어머님들이 뚫어주고 하는 아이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때는 그 부분은 좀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영동고 전용으로 해놓은 맞춤형 자료를 제공을 할 거고요. 제가 요새 지금 이거 만들다가 피부에 지금 뭐가 막 나가지고 <laughs> 보이세요 혹시? 네. 너무 힘듭니다 요새. 예, 근데 지금 거의 다 지금 작업은 해놨고 이제 프린트만 좀 맡기면 되거든요. 그래서 인쇄만 지금 맡기면 되는데, 아무튼 이게 있어요. 제가 지금 현재 인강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수강생이 전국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 자료가 많이 퍼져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자료는 당연히 제공이 될 거고, 영동고 전용 맞춤형 자료까지 제공을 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업 시간은 이렇게 수요일, 일요일로 이제 되어 있는데, 저는 가급적이면 일요일로 오는 게 좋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때가 제가 컨디션이 좀 좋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뭐 안 좋은 건 아닌데 이때가 좀 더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왜 반을 이렇게 쪼개놨냐면 제가 아이들 직접 관리를 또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이 너무 많아지면 관리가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두 반으로 쪼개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클리닉은 개개인마다 시간이 너무 달라가지고 이건 개인별로 잡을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적어놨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 그림은 뭐냐면은 제가 이거 만든 날이 설날이어가지고 혼자 그냥 기분 내려고 <laughs> 만들었습니다. 집에 못 가서 제가 집이 또 이 근처거든요. 그래서 여기 그냥 걸어가면 3분 거리 안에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아이들과 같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좀 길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튼 한 줄 딱 말씀드리면 지금 개념 정리, 문제풀이, 클리닉 등등 아이들 너무 할 게 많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엄마가 하냐 안 하냐 아니면 우리 아이들이 뭐 하냐 안 하냐 막 이거 가지고 스트레스 이제 받기 때문에 제가 모든 거를 신경 쓰이지 않게 한 번에 다 끝내드리겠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어차피 지금 제가 수업하고 있는 학교 중에 단대는 이 근처 학교 담당하시는 선생님들이 8분 계시거든요. 학원에. <laughs> 단대만 수업하는 선생님 8분 계시는데 지금 단대는 인원이 꽤 많이 모였어요. 지금 이제 아마 그만 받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너무 많아지면 관리가 안 되거든요. 예. 그런데 영동은 제가 보니까 4분 정도 계시더라고요. 아무튼 예. 그렇긴 한데 지금 이 모든 거를 한 번에 지금 다 끝낼 수 있는 수업이 많지 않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냥 아이들이 이게 있어요. 사실은 제가 잘 가르치든 못 가르치든 아이들이 싫어하면 끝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우리 아이들이 좀 좋아하는 수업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번호는 좀 체크를 해놓으셨다가 저한테 문자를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또 계속 시간 압박을 주셔가지고 드리고 싶은 말씀 더 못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문자 뭐 영동고 누구 어머니다 라고 문자를 주시고 저랑 이제 통화하시면서 상담을 진행하는 그런 식으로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영동 같은 경우에 지금 세 분 정도 제가 지금 상담을 했는데 여기 계신지 얼굴을 몰라서 모르겠어요. 네, 그 말씀을 드리고요. 학원 데스크에 하셔도 좋고요. 아무튼 진짜 이제 중요해진 이 수업이거든요. 그래서 아니 과목이거든요. 그래서 통합사회 한국사 절대 버릴 수 없고 우리 아이들 1등급이 10%까지 늘어났기 때문에 무조건 1등급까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성적 향상은 당연하고 특히 이제 공부를 좀 재미있어 하는 아이로 지도를 하고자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